안녕하세요. 비즈전기입니다. 오늘은 48회 전기공사 27편 GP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비접지 계통의 지락 고장 보호입니다. 오른쪽 회로도는 한선 지락이 발생했을 경우에 지락전류의 흐름을 나타내는 회로도입니다. 비접지 계통에서의 지락 고장 보호 방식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른쪽 회로는 GPT와 OVGR, 그리고 ZCT, SGR을 이용한 지락 보호 방식입니다. 지락 시 영상전압을 검출하기 위한 GPT와 영상전류를 검출하기 위한 ZCT를 결합하여 지락보호를 OVGR, 지락 과전압 계전기입니다. 과 SGR, 선택 접지 계전기에 의해서 보호되는 방식입니다. 이 OVGR과 SGR을 직렬 연결해서 방향성을 갖게 합니다. 이 다수의 feeder로 구성될 경우 고장회선을 선택해서 차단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오른쪽 회로를 보시면 이 지락점에서 지락이 발생을 하면 지락전류가 비접지이기 때문에 이 GPT를 통해서 흐르고 또 일부는 대지 정정 용량을 통해서 흐르게 됩니다. 사고회선의 지락전류와 타회선의 지락전류에 흐르는 방향이 반대가 되기 때문에 그 사고회선 선택 차단이 가능하게 됩니다. 두 번째 GPT입니다. Grounding Potential Transformer의 약자입니다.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라고 합니다. 아래는 GPT 회로도입니다. GPT는 3차 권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차, 2차는 Y결선으로 결선이 되어 있고 3차는 오픈 델타 방식으로 결선이 되어 있습니다. 6600V 비접지 계통에 적용된 GPT 회로도입니다. 이 1차, 2차, 3차 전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PT 1차 전압입니다. 선간전압이 6600V, 상전압이 루트 3분의 6600V. 2차 전압은 상전압이 루트 3분의 110V, 그리고 선간전압이 110V입니다. 3차 전압은 상전압, 선간전압 루트 3분의 110V가 되겠습니다. 지락이 발생하지 않는 정상 상태일 때 영상전압은 0V입니다. 이 한선 완전 지락 시 영상전압은 190V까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지락 시 GPT 2차 권선입니다.
한상 지락 시 GPT 내부의 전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6600V 계통의 경우 한상이 지락이 되면 이 건전상의 대지전압은 루트 3배가 증가하게 됩니다. GPT 1차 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3분의 6600V에서 지락이 발생하게 되면 6600V가 걸리게 됩니다. GPT 2차 권선 전압은 이 오른쪽을 보시면 정상 상태일 때는 상전압이 VA, VB, VC 모두 루트 3분의 110V이고 선간전압이 VAB, VBC, VCA가 110V였습니다. 한선 지락고장 시 2차 권선에서 발생하는 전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래 전압 벡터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만약에 VB상이 지락이 발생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VB상은 0점으로 중성점 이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0점에서 VA-, 0점에서 VC-는 110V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VAC-, VCA-는 여기서 이 구간이 110V 곱하기 코사인 30도 곱하기 2배가 되기 때문에 110 곱하기 루트 3V의 전압이 발생을 합니다. 네 번째 지락시 GPT 3차 권선입니다. 오른쪽 벡터도를 보시겠습니다. 정상 상태일 때 VA, VB, VC는 루트 3분의 110V, VAB, VBC, VCA는 루트 3분의 110V가 발생을 합니다. 한선 지락 고장 시 3차 권선입니다. 이 한선 지락 고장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 VA-, VC-는 110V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VAC-, VCA-는 마찬가지로 요 길이가 되기 때문에 100 곱하기 루트 3V의 전압이 발생을 하고 이 190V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선 지락이 발생을 하면 이 완전 지락 시 이 구간에 걸리는 전압은 190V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CLR, Current Limiting Resistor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GPT 회로도를 보시면 아래쪽에 CLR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CLR은 한류 저항기라고 부릅니다. CLR을 설치하는 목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SGR을 구동하기 위한 유효 지락전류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설치를 하고요. 두 번째는 릴레이 구동에 필요한 지락전류를 제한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중성점 불안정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네 번째는 제3구조파 억제 및 계통 안정화를 위해서 설치를 합니다.
오늘은 48회 전기공사 27편 GPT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